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자주 문의하시는 내용들에 대해서 좀 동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뭐냐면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파이썬 라즈베리파이 IoT 프로젝트 원격 모니터링 자동차라고 하는 과정이 있죠. 이 과정은 뭐 제 사이트 크리애플이나 인프런 뿐만 아니고 영어로 돼서 이제 유데미에도 이제 오픈돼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강의입니다. 근데 이 내용을 보시면서 제가 이 과정을 기획한 거는 우리 주변에 있는 장비들을 이용해서 특별히 어떤 키트를 사지 않고라도 우리 주변에 있는 안 쓰는 장난감 자동차라든지 이런 걸 이용해 갖고 어 실제로 만드는 거를 기획을 했어요. 근데 실제로 해보니까 많은 초심자분들이 주변에서 어떻게 이런 재료를 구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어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답을 한번 드리고, 그리고 또 하나는 자세히 설명하고 어, 제 그가 만든 원격 조종 자동차를 다시 거꾸로 분해하면서 어떤 걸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강의에 필요한 준비물을 간단히 적어뒀어요. 첫째는 라즈베리파이, 뭐 B 플러스를 전 쓰고 있습니다. 요즘은 새로운 버전이 나왔지만 쓰리 버전의 B 플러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파이 카메라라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제가 떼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파이 카메라거든요. 요 파이 카메라도 있고, 자, two wheel 어, 키트라고 해갖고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모터와 바퀴, 그 다음에 이렇게 플레이트가 있는 조그만 키트들이 있어요. 어, 이거는 뭐 제가 특정 사이트를 거기 추천하지는 않겠지만은 여기 보시면은 two wheel 알씨 Line Tracer Base Kit라고 하면 아두이노나 또는 그 라즈베리파이용으로 많이 있어요. 한번 찾아볼까요? 구글에서 찾아보면 여러 가지 쇼핑몰도 있죠. 제가 특정한 데를 그 추천하지는 않겠지만은 뭐 보시면은 한 만 원, 이만 원 정도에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꼭 이런 걸 안 하더라도 집에 있는 자동차, 아, 장난감 자동차를 갖고 이제 레고나 이런 걸 갖고도 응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실 수 있으면요. 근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그 모터 드라이버죠. 엘 이구삼 디 모터 드라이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케이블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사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그런 어떤 지식이, 전자부품에 대한 지식이 있으면은 직접 이렇게 구하셔도 되고, 만약 그게 불편하시다, 이런 케이블 따로따로 팔기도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나온 사이트 같은 데서 뭐 팔기도 하고 여러 가지 사이트도 있는데, 뭐 이런 그 아두이노 우노 starter kit이라고 해갖고 이렇게 한꺼번에 모여 있는 것들이 있어요. 뭐 여기는 제가 다른 부품들을 많이 넣어뒀는데, 근데 보면 이렇게 케이블만 따로도 팔고 같이 팔고 저항 뭐 이런 내용들이 같이 들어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사셔서 그 하셔도 되고, 별도로 그 전자부품만 파는 엘레파츠 같은데 이런 데 가셔갖고 이런 데서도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하나 제가 구성품을 한번 음 직접 제가 분해를 해보면서 할게요. 좀 어, 정들었던 건데 아쉽지만 좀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제가 그냥 고정을 해뒀어요. 지금 이게 초음파 센서지 않습니까? 이 초음파 센서도 어, 별도로 사시면 돼요. 여기서 에이치씨 에스알 제로 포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여기 뭐 좀 아쉽지만 제가 분해를 해볼게요. 이렇게 딱 이렇게 분해해 보면 이렇게 팝니다. 이렇게 팔고요. 아까 말씀드린 우노 starter kit 같은 경우에 다 포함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고무줄로 고정을 해뒀는데 이건 이제 케이블이고요. 이제 이게 파이 카메라입니다. 이제 파이 카메라가 스파이 카메라도 있고 한데 요 카메라 버전을 따로 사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어, 보이시죠? 여기 파이 카메라가 있습니다. 요 케이블로 여기 라즈베리파이 보드에다 연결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형태의 보드에도 쓸 수 있습니다. 라즈베리파이는 여러 가지 보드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게 B 플러스 보드인데 이 보드를 기준으로 저는 했기 때문에 뭐 이걸 하셔도 되고 뭐 제로 보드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제 강의 설명은 여기에 있는 이 pane을 기준으로 하고 있죠. 근데 이런 케이블들, 이런 케이블들이 에, 있어요. 근데 이걸 하나하나 팔진 않고 아까 보여드린 대로 아마 이걸 따로 사시려면은 이런 묶음으로, 이런 묶음으로 팔 거예요. 아까 뭐 엘리파츠라든지 아니면 전자부품을 따로 파는 데서 보면 이런 묶음으로 사시든지 아니면 스타터 키트을 사시면 거기에 충분한 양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여기다 연결하는데 어, 잘 하셔야 될 게 이제 여기에 어, female, female로 사셔야 되겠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요. 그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breadboard라고 해서 이게 빵 보드, 빵처럼 생겼잖아요. 이 breadboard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가 다 분리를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이것처럼 이렇게 침으로 되어 있죠. 이게 male 형태로 되어 있고, 이거 여기는 female, female 구조로 되어 있죠. 그래서 한번 뺄게요, 다. 뭐 아쉽지만 다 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케이블은 색깔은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해야 되는데 이렇게 케이블 두 가지 종류가 있다. 하나는 female이고 하나는 male인 거가 있고 둘 다 female인 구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다 빼볼게요. 빼서 한번 숫자를 세볼게요. 자, 아유, 나중에 조립하기 어렵겠네요. 뭐 어쨌든 강의를, 강의의 모든 내용들이 다 나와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도 뭐 여기 요런 요런 엘이디 같은 것도 이 실습에 사용하죠. 요걸 갖고 저희가 제어하는 것들에 대해서 어 우리가 설명을 드리죠. 그래서 요런 부품, 요런 부품 있고 여기에 있는 케이블들을 다 뺄게요.
자, 이렇게 빼고 나면은 이게 제가 다 쓴 케이블들입니다. 좀, 자, 보시면은, 에, 자, female, female 하나, 그 다음에 어, male, female 하나, 둘. 이제 좀 분류를 해볼게요. 저도 사실 숫자를 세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지금 한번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female, female이 두 개, 두 개가 이렇게 사용됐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한쪽은 이렇게 에, male이고 한쪽은 female, 암놈, 숫놈이라고 하죠. 우리나라 말로는요. 이게 둘, 셋, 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개. 전 총 열네 개 썼네요. 근데 물론 이제 구입할 때는 좀 여유롭게 갖고 있으면 다음에 또 사용이 가능하죠. 이렇게 열네 개, 어, female 두 개가 있고, 제가 이제 이렇게 선이 이렇게 있죠. 선을 이렇게 해서 보기 좋게 묶어둘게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두고, 자, 이거 제가 그냥 양면 테이프로 붙여뒀습니다. 이렇게 여기 붙여뒀는데, 여기 보면은 모터에 제가 연결할 때 이렇게 그 제가 납땜을 해뒀던가요? 아, 이거는 제가 납땜을 하진 않고 여기 그 이게 콜드 어 soldering이라고 해갖고 이런 글루가 있어요. 이렇게 좀 그 본드 비슷한데 이렇게 뿌리면 이게 cold soldering 하는데 꼭 soldering을 안 해도 돼요. 이렇게 잘 해주면 되는데 하실 분들은 이게 납땜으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두 개를 매일매일 이렇게 순놈 순놈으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거를 반을 잘라 갖고 여기다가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게 breadboard죠. Breadboard인데 여기에 저항이 들어가죠. 제가 얼마 정도의 저항이 들어갔다. 사실 저항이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이게 이 회로가 탈 수 있기 때문에 이 저항, 이걸 낮춰주기 위해서 어, 저항을 쓰는데 요거의 스펙도 제가 그 강의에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근데 한 보통 십 케이 정도면 되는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요. 그 다음에 여기에 회로를 구성하기 위해서 이런 선들을 제가 만들었어요. 아, 좀 아쉽지만 다 뺄게요. 이렇게 해서 이런 선들은 어, 팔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일반적인 이런 선을 이용해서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그 전선 이렇게 그 피복된 선들을 사서 여기다 이렇게 구성을 하면은 좀 더 깔끔하게 이렇게 구성이 되죠. 저는 색깔별로 이렇게 구성했는데 다 분리할게요. 만드는 데는 좀 시간이 걸렸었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자, 그래서 이 작은 breadboard에다가 제가 간단하게, 원래는 우리가 그 보드를 만들면은 etching을 합니다. 보드에다가 그림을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드릴을 뚫고 하는 작업을 하는데 breadboard로 간단하게 회로를 구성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저항, 음, 저항도 이렇게 있죠. 저항 이렇게 해서 요 저항들을 이용해서 하면 되고, 자, 요게, 어, 요게 우리가 말씀드린, 어, 엘 이구삼 디입니다. 엘 이구삼 디 잘 보이시나요? 여기에 점이 있어요. 요거 강의에서 자세히 설명하거든요. 강의 들으면은 이제 거기에 잘 나옵니다. 어디가 일 번이고 이 번이고 요 스펙에 대해서 잘 나오니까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면 돼요. 자, 이렇게 뺐죠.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될 게 이게 잘못 빼다 보면 한 뺐다 꼈다 하면 지금처럼 이렇게 굽잖아요. 굽죠? 그래서 이거를 그 뺐다 꼈다 할 때 조심해서 잘 뺐다 꼈다 하시, 어, 고정하시면 되고, 이게 엘 이구삼 디입니다. 뭐 다른 칩셋도 있는데 이게 가장 전통적이고 이제 가장 일반적인, 일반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기본적인 오래된 그, 어, 모터 드라이버 칩셋이에요. 그래서 두 개의 모터를 제어할 수 있는, 그래서 저는 이걸 사용했습니다. 얼마 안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살 때는 오히려 배송료가 더 비쌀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배송료를 생각해서 같이 이렇게 결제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라즈베리 파이예요. 라즈베리 파이인데 이거는 이제 제 임기응변이에요. 제가 이런, 이런 나사가 있어요. 집에서 옛날에 딴 거 하다가 나사가 있어갖고 여러분도 그냥 양면 테이프로 붙이셔도 돼요. 그래서 이거를 갖고 고정을 시켰어요. 이것도 뭐 따로 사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필요하니까 저기 보세요. 양면 테이프 이렇게 붙였죠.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자, 나사로 제가 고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나사가 있고요. 자, 이게 이제 라즈베리파이 보드 아닙니까? 우리가 쓰는 라즈베리파이에 쓰리의 B 플러스를 전 썼어요. 최근에는 새로운 버전이 나왔는데 뭐 그 버전을 쓰셔도 상관없습니다만, 어, 이걸 사용했고요. 물론 이 라즈베리파이를 어떻게 설치한다. 저는 그 마이크로 에스디를 뺐는데 마이크로 에스디를 여기 부착해서 어떻게 설치한다. 이런 내용들 제 강의에 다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저는 이런 제 집에 있는, 음, 집에서 사용했던 그런 그 보조 배터리를 이렇게 밑에서 사용했어요. 그래서 이동형으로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보조 배터리를 이렇게, 에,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서 썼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우리 키트입니다. 키트 아까 얘기하신 대로 이건 팝니다. 팔고 보시는 것처럼 뭐 한 만 원, 이만 원 하나요? 그래서 이 적당한 키트을 사시면 됩니다. 바퀴 두 개 있어서 모터 두 개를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이런 키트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 그 강의, 어, 파이썬 라즈베리파이 IoT 프로젝트 원격 모니터링 자동차, 이 강의에서 원격 저 자동차를 이용해서 밖에서 모바일 폰이나 피씨로 집을 이제 감시하고, 이 파이 카메라를 이용해서 감시하고 조종하고 하는 것들을 이제 웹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플라스크 웹 서버를 이용해서 하는 것들을 우리가 배웠었죠. 거기에 드는 부품들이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봤습니다. 다시 정리할게요. 어, Two Wheel 알씨 Line Tracer Base Kit이라고 하는 이 kit을 사시거나 집에 있는 두 개 모터가 있는 그 장난감 자동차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저는 어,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어, 라즈베리파이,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 어, 마이크로 에스디도 있어야 되겠죠. 라즈베리파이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뭐 이거는 제가 임기응변으로 고정하기 위한 나사니까 있어도 되고 그냥 양면 테이프를 붙이셔도 되고, breadboard, 어, 빵보드, 우리나라 말로 하면 빵보드라고 해요. 그래서 빵처럼 생겼잖아요. 이거 팝니다. mini breadboard를 사용해서 작게 이렇게 구성했었고, 알 이구삼 디 모터 드라이버, 어, 이것도 부품 그 사이트에 가면 팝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조그만한 그, 어, 우리가 저항, 그 스펙은 제가 여기 있는 초음파 센서의 스펙에 강의에 자세히 나왔는데 거기에 맞게 이렇게 저항을 이제 구입하시면 됩니다. 하나만 하면 되는데 사실은 제가 이거 실습하느라고 하나가 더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엘이디 다이오드도 어, 사용될 거고요. 그리고 어, 초음파 센서 말씀드린 대로 에이치씨 에스알 공사라고 하는 대표적인 초음파 센서죠. 이거는 아두이노에도 사용하고 라즈베리파이도 사용됩니다. 그리고 뭐 여기 있는 이런 케이블들, 어, breadboard에 사용하기 위한 이런 케이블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 케이블입니다. 그래서 어, 양쪽이 있는 female, female로 되어 있거나 male, female로 되어 있는 전선, 아까 세드렸죠? 그 전선들. 그리고 이런 것들을 다 살려면은 한꺼번에 살려면 말씀드린 대로 아두이노 우노 starter kit 같은 것들을 내용물을 꼼꼼히 보셔야 돼요. 거기서 꼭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있어요. 여기 다 들어있는 건 아니거든요. 이런 걸 한번 사시면은 어 뭐 여러 가지 그 케이블이라든지 이런 걸 한꺼번에 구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는 것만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우리가 영상을 밖에서 보기 위해서 이 파이 카메라, 파이 카메라를 이제 구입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라즈베리파이 IoT 프로젝트 원격 모니터링 자동차 프로젝트의 부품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이 내용 어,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 강의 많이 즐겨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말씀드린 유데미에서도 많이 사랑을 받고 있어요. 제 크리애플 사이트에도 보면 한글 강의도 있지만 여기 보시면은 영문 강의도 있잖아요. 그래서 요 내용들 익히시고 앞으로 요 내용들을 좀 더 발전시켜서 IoT 분야에서도 또 다른 강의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지원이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음, 지금 크리애플 사이트에서 여러분들 소스 코드뿐만 아니고 다양한 강의를 구독이라는 형태로 즐길 수 있고 개별 강의도 이렇게 사실 수 있는데요. 이 내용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구독하시거나 아니면 강의를 사랑해 주시면 구입해 주시면 그 비용의 일부를 어, 아이들의 꿈을 키우는데 책을 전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많은 지원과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